안녕하세요, Motorian 박기동입니다. 지금 여기는 스웨덴 북부, 거의 스웨덴 제일 북쪽에 있는 도시 키루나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음 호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<laughs> 아이스 드라이빙 하러 왔거든요. 오늘 탈 모델은 어, C 사십 Recharge랑 엑스 사십 Recharge 두 대를 탈 건데 뭐 슬라럼하고 자이언트 슬라럼하고 이런 걸 한대요. 과연 이 전기차 가지고 이 얼어붙어 있는 이 얼음 호수에서 과연 얼마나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그게 제일 관건인데, 일단 뭐 제가 여기서 떠드는 건 또 이 정도로 하고 차 안에 타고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경치가 장난이 아니죠. <laughs> 와, 드디어 꿈에 그리던 와 호수의 아이스 드라이빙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. 자, 드디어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. 와, 자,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볼보는 스웨덴이 어, 홈 컨트리죠. 그래서 지금 스웨덴에 왔는데요. 본사는 스웨덴의 남쪽인 어, 예테보리에 있고요. 여기는 스웨덴 중에서도 거의 북쪽에 있는, 제일 북쪽에 있는 도시인데, 여기가 키루나인데 위도가 북위 육십칠 점 오 도예요. 어, 여기가 모스크바보다도 더 북쪽이고 아이슬란드보다도 더 북쪽인 위치에 지금 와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얼음이 꽝꽝 얼어 있는 호수거든요. 얼음 두께가 거의 한 칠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, 이곳에서 이제 아이스 드라이빙을 할 계획이고요. 지금 차는 뭐 엑스씨 사십이랑 C 사십 리차지인데, 뭐 당연히 이제, 어, 윈터 타이어를 지금 장착을 한 상황이고, 이제 트윈 모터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사륜구동 모델인 거죠. 그래서, 어, 사실 많은, 많이 궁금한 게 이 눈이 많은 스웨덴에서 자동차는 도대체 어떤 기능을 할까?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눈이 오면 차들이 다 잘 달리긴 하지만, 그래도 이 스웨덴에서 이 눈 덮인 이 땅에서 과연 차가 제대로 운행을 해줄 수 있, 해줄 수 있을지가 궁금한데, 오늘, 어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트랙을 나름 만들어 놨습니다. 옆에는 눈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 지금 트랙 쪽으로만 눈을 비교적 잘 정리를 해 놔 가지고, 어, 오늘 코스는 슬라럼을 할 건데요. 좀 짧은 슬라럼, 그 다음에, 어, 큰 슬라럼, 이렇게 한 두 가지 정도를 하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. 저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막 출발을 했고요. 와, 일단 차도 차지만 이 풍경 자체가, 와, 이거 진짜 너무, 와, 말이 안 나온다 진짜. 와, 끝없이 펼쳐져 있는 이 호수. 야, 이 호수 위에서 지금 볼보 X, 엑스씨 사십 리차지를 타고, 진짜 멋지네요.
오케이, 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오케이. 자, 지금 <laughs> 오, 지금 속도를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냈는데도 차가 조금씩 미끄러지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눈도 잘 다져져 있기도 하고 윈터 타이어다 보니까 지금 삼십오 킬로미터인데 거의 안 미-, 사십 킬로미터 지금도 거의 안 미끄러지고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. 오, 약간씩 차가 이렇게 드리프트를 하게 되는데 <laughs> 그래도 여기가 이제 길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니까 이 정도를 낼 수 있는 건데 이거 상당히 재밌는데요, 이거. 오, 오. <laughs> 야, 재밌다 이거. 자, 오, 자, 여기서는 오, 오, 야, Good. <laughs> 혼자, 혼자 구시래. <laughs> 야, 진짜 재밌어요. 와, 이게 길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건데 상당히 재밌네요, 이거. 자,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이번 속도 조금 더 높여 볼게요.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사십은 넘었거든요. 와, 이게 지금, 지금 거의 오십인데 사십팔 킬로미터. 오, 아, 이게 나름 요령이 생기네. 지금 이게 스노우 드라이버가 윈터 타이어가 아니면 이렇게 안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윈터 타이어다 보니까 지금 살짝 날리면서 타는데, 근데 또 이에스피가 계속 잡아주니까, 야, 이게 상, <laughs> 나 진짜 재밌다 이거. 조금 미리 약간 거동을 약간, 오, 이런 느낌이구나. 오, 지금 오십까지는 안 가고요. 거의 한 사십팔 정도까지는 올라가는데, 야, 오십까지 내기는 쉽진 않네요. 오, 재밌다 이거. <laughs> 도대체 자이언트 슬랄롬은 어떻게 하는 걸까 궁금해지는데. 자, 한 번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긴 더 미끄러지냐?
아까보다.
네.
네.
근데 이게 미끄러지는데도 이에스피가 다 잡아주기 때문에 그거 믿고 속도를 지금 더 낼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엑셀을 밟아도 속도가 더 안 나긴 더 안 나요. 이에스씨가 계속 그 속도를 컨트롤 해버리기 때문에. 근데 핸들을 이렇게 막 확확 꺾어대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많이 안 날아가고 라인을 따라가 준다는 게 엄청 신기하죠. 저는 이 정도까지 될 거라고는 사실 생각을 못 했는데 생각보다 컨트롤을 진짜 잘합니다. 이거는 진짜 경험해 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이게 핸들을 언제 풀어야 되는지가 나름 요령이 생긴 거. 확실히 한번 테스트를, 이런 주행을 해보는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 경험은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키루나까지 오시긴 좀 뭐하지만 <laughs> 제가 대신 경험해 드리는 걸로 하는데, 오, 아, 이거 나름 재밌네. 근데 이거 분명히 그 이에스씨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. 음. 음.
<laughs> 지금 확 미끄러지니까 벨트를 엄청 당겨주네. <laughs> 어, 자, 저의 세션은 끝났습니다. 완전 재밌어요, 이거. 아, 사실 그냥 뻔한 슬라롬이어 가지고 기대를 그렇게 많이 안 했거든요. 아, 그거 뭐 슬라롬인데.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아, 이게 요령도 필요하고 차가 어떻게 안정적으로 라인을 잡아주는지 그 방식을 이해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어, C 사십 리차지입니다. <laughs> 차가 더, 더 많이 미끄러지냐? 길을, 길을 이미 너무 많이 매끄럽게 만들어 놔가지고, 이게 원래 지금 얼음이 얼어 있는 호수거든요. 근데 눈이 많이 두껍질 않아요. 그래서 지금 눈을 차들이 계속 쓸고 다니다 보니까 그새 지금 얼음이 막 밑에 보이는 수준까지 올라왔네요. 음.
이야, 저기 드론 따라오는. <laughs>
오, 드론. 야, 이거 나야? 잘, 잘 찾아서 줘야 돼. <laughs>
어, 기술자네.
예. 어우. 자, 지금 여기 이제 스노우 슬라롬 같은 경우는요, 정확하게 이 차가 뭐 성능이 어느고 어느 정도에서 어떻게 성능을 내느냐 이런 것보다는 사실 이제 한계는 있으니까 그 한계가 어느 정도인지를 경험하고 차가 어떻게 움직일 때 내가 운전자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그 연습하고 경험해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어, 결국 이제 이런 연습을 하는 것들이 실제로 만약에 우리가 주행을 하다가 눈길을 만나는 상황이 생겼을 때 그때 어, 차는 어떻게 움직일 것을 운전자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만 어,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위급한 상황에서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처 차원에서 어, 경험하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 속도에서 차가 이렇게 하면 핸들을 이렇게 꺾으면 차가 이렇게 미끄러지고 이에스피가 들어와서 잡아주고 그러면 한 요 정도 반대로 카운터를 해주면 차가 방향을 잘 잡아가는구나. 네, 이런 것들을 그냥 한번 체험을 해보는 거죠. 이번에는 최대한 안 미끄러뜨리고 좀 부드럽게 라인을 잘 타면서 슬라롬을 한번 모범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슬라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스티어링을 부드럽게 가져가는 거거든요. 그리고 속도 컨트롤을 잘 하면서, 그리고 이제 이 콘을 스치듯이 지나가 주는 거가 되게 중요한데, 지금 일반적인 슬라롬의 그 라인은 좀 안 나와요. 왜냐하면 이게 지금 계속 미끄러지고 있기 때문에, 원래 같으면 <laughs> 아이고 원래 같으면 의미가 없습니다. 눈길에서는 이 정도면, 어, 근데 어쨌거나 기대보다 어, 차가 컨트롤을 잘 해준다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네요. 일단 안전이 확실하게 확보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한번 경험들을 해보고 도전들을 해보면서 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, 내 차가 과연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이제는 자이언트 슬라롬인데요. 뭐 코스는 아까 같은 장소인데 그 콘과 콘 사이의 거리를 더 멀게 해놨거든요. 그러면 속도가 조금씩 더 나겠죠. 그럼 차가 더 많이 미끄러질 텐데 어떤 느낌일지 한번 주행을 해보시죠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오, <laughs> 야, 이거 완전히 지금, 오, 야, 이게 진짜 재밌네. 이 거리가 충분히 되는구나. 근데 지금 문제는, 오, 예. 여기서 카운터 트는 각도를 잘 맞추면 되는데 지금 이에스피가 계속 어, 엔진 컨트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쭉 끝까지 이렇게 쭉 밀, 날릴 수는 없긴 하거든요. 어쨌거나 지금 차체 제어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충분히 속도를 내면서 미끄러지는 것도 즐기면서 아까보다 확실히 더 재밌어졌어요. <laughs> 자, 다시 가보겠습니다. 지금 이게 이렇게 눈이 완전히 미끄러운 이 노면에서, 근데 이 속도에서 차가 컨트롤이 되면서 지금 달릴 수 있다는 게 이게 사실 이제 경험의 문제인 거거든요. 우와, <laughs> 그래서 여기는 너무 좁아가지고 <laughs> 지금, 지금처럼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될 만큼 미끄러지면 차가 그 seatbelt pretensioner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확 당겨주거든요. 만약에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충격을 최대한 덜, 덜 충격이 생기도록 그렇게 당겨주는데, 지금도 좀 많이 미끄러지고 코스를 놓쳤다고 생각하니까 벨트를 완전히 꽉 조여져 가지고 <laughs> 재밌습니다. 자, 이 먼 스웨덴 키루나 이 북쪽 거의 북극에 가까운 이곳에 와서 지금 아이스 드라이빙을 즐기는데 이제 저의 마지막 마지막 트라이얼입니다. 이제 자, 가보겠습니다.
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금 비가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, 아이고 또 당기네. 안 당겨도 되는데 당겼어. <laughs> 근데 지금 라인을 굉장히 잘 잡아가고 있거든요. 근데 아, 너무 많이 꽉 조여가지고 숨을 쉴 수가 없, 쉴 수가 없어.
더 줘요.
네, 천천히 가야 되겠네. 네. 아이씨, 오우 쉣.
어, 이거 위험하네.
<laughs> 예.
사람 다치겠네.
<laughs> 지금 꽉 조인 상태에서 미끄러지니까 한 번 더 당기고 또 한 번 더 당겨가지고 완전히 몸이 막 꼼짝도 못할 만큼 꽉, 꽉 조여주는데, 그만큼 뭐 볼보가 안전에 있어서는 뭐 확실하게 책임지겠다라는 의지니까 이해가 되죠.
세 번이나.
오케이. 굉장히 공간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게 미끄러지는 부분들을 어느 정도 충분히 컨트롤하면서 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있어서 어, 확실히 이런 것들은 그 실제로 안전주행에 꼭 필요한 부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어, 볼보 오너분들은 기회가 되시면 볼보 자체 내에서도 나름 안전 드라이빙 스쿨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할 텐데, 기회가 되시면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경험하셔가지고 실제로 또 드라이빙을 안전하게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멋진 아이스 드라이빙 전 여기서 마치고 <laughs> 어, 한국 가서 뵐게요.